네, 안녕하세요. 김초로 가정입니다. 자, 오늘은 김포시 양곡리에 있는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 이 현장 모든 인프라 다 갖춰져 있습니다. 아이 키우기 너무 좋고요. 김포에 사시는 분들은 다 아실 거라 생각을 합니다. 일단 양곡초등학교 도보 1, 2분인 학세권 현장이고요. 또 김포 골드라인인 구래역이 도보권으로 가능한 역세권까지 갖춰져 있는 현장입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역세권, 학세권 다 갖춰져 있어서 서울로 출퇴근하시기 너무 좋고요. 또 아이키에도 인프라 굉장히 잘 돼 있는 현장입니다. 그런데 금액이 투룸은 2억 완전 극초반이고요. 제가 소개시켜드릴 이 3룸 현장도 2억 초반에 분양을 하고 있습니다. 특가 세대 딱 두 개만 2억 초반에 분양을 하고 있으니까 김포의 3룸 내 집 마련 고민하시는 분들은 이 현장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특가라 금방 나갈 거라고 예상이 되고요. 또 대형 마트나 모든 인프라가 다 도보권으로 가능해서 아이 키우고 서울로 출퇴근하고 또 저렴한 3룸 찾으셨던 분들은 이 현장 강력하게 추천드리겠습니다. 또 대곶 IC도 차량 5분이면 진입 가능해서 뭐 경기권으로 출퇴근하시기에도 너무나 좋은 현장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실입주금은 1,000만 원이면 가능해서 대출이 굉장히 잘 나온다고 보시면 되고요. 또 무입주도 잘 하면 풀 수도 있으니까 참고 부탁드릴게요. 금액은 2억 초반에 분양을 합니다. 그럼 빠르게 내부 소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가실까요? 전실입니다. 전실 공간 꽤나 그래도 넉넉한 사이즈로 되어 있고요. 바닥은 타일로 시공 잘 되어 있습니다. 키 큰 신발장 3칸으로 이루어져 있어서 신발 넣는 공간은 굉장히 넉넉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좌측으로는 일괄 소등 버튼 터치식으로 작동 잘 합니다. 또 그리고 중문은 크게 스윙도어로 시공이 잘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거실 보여드릴게요. 자, 거실입니다. 거실 사이즈는 3700이나 나옵니다. 꽤나 넓게 잘 나온 거실 사이즈죠. 평수 굉장히 그만큼 크다고 알 수 있고요. 일단 좌측으로는 아트월이 벽지가 아니라 타일로 마감 시공 잘 되어 있고요. TV는 뭐 75인치, 85인치까지도 무난할 것 같습니다. 또 우측으로는 DP되어 있는 대로 4인용 소파 두셔도 좋고요. 조금 더 욕심 부려서 기역자로 5, 6인용까지도 무난할 것 같습니다. 자, 위에 천장은 우물형 천장 시공되어 있어서 한층 더 층고가 높아 보여서 개방감 있어 보이고요. 시스템 에어컨과 공기순환장치 옵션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창도 굉장히 넓게 잘 나와 있는데 막힘은 전혀 없는 2억 초반 현장입니다. 자, 그럼 반대편 주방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주방인데요. 일단 여기 전등이 있는 자리는 저는 식탁 4인용 또는 기역 또는 일자로 해서 6인용까지 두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는 식탁 자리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쪽 안쪽으로는 이렇게 기역자로 동선이 짜져 있는 주방입니다. 일단 환기창 제일 먼저 눈에 띄는데요. 환기창 가장 중요하죠? 환기창 준비되어 있고요. 싱크볼 넉넉합니다. 그리고 식기세척기 옵션으로 준비되어 있고요. 후드도 굉장히 크고 좋은 걸로 잘 되어 있습니다. 3구 전기 쿡탑, 조리대 공간 굉장히 넉넉하게 잘 빠진 주방입니다.
냉장고 칸도 양문형 냉장고 하나 들어올 사이즈 나오고요. 또 이쪽 안쪽으로는 공사를 하기 나름인데 냉장고 칸을 쓰시거나 또는 뭐 세탁실로 쓰시거나 뭐 다용도실 공간으로 쓰셔도 좋습니다. 이런 식으로 공사할 수 있게 장을 따로 짜놨습니다. 팬트리 공간으로 보시면 되고요. 자, 그럼 안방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안방입니다. 안방 사이즈는 3000에 3300 사이즈 나옵니다. 일단 보이는 공간만 쟀고요. 시스템 에어컨과 공기순환 장치 준비되어 있고 사이즈 넉넉합니다. 침대 두시고 협탁 두시고 원하시는 방향으로 꾸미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안쪽으로는 세탁실인데요. 수전이 낮아 있어서 이렇게 세탁기, 건조기 여기다 두시고 쓰시거나 잔짐, 묵은짐까지 같이 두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반대편 보시면 여기 이제 또 짜투리 공간이 나오는데요. 저렇게 붙박이장 연결되어 있고 남는 공간에 화장대 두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안쪽으로 또 보시면 부부 욕실입니다. 부부 욕실 넉넉한 사이즈인데요. 거울이 달린 수건 수납장, 샤워기, 선반, 세면대, 변기까지 또 청소건까지 깔끔하게 시공 잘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두 번째 방 보여드릴게요. 자, 두 번째 방입니다. 두 번째 방 사이즈 2700에 2600 사이즈 나오고요. 공기순환장치 준비되어 있고 막힘없는 넓은 환기창 준비되어 있습니다. 여긴 성인 자녀가 쓰셔도 무난할 것 같고요. 책상 두고 침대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린 자녀가 쓰시기에도 굉장히 넓은 사이즈의 두 번째 방입니다. 자, 세 번째 방 보여드릴게요. 자, 세 번째 방입니다. 사이즈 2400에 2800 사이즈 나오고요. 양문형 창이 되어 있어서 환기 굉장히 잘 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공기순환 장치까지 옵션으로 준비 잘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어린 자녀가 있다면 어린 자녀방 또는 자녀가 한 명 있다고 하시면 여기를 드레스룸 방이나 다용도실 방으로 꾸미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메인 욕실 보여드릴게요. 자, 메인 욕실입니다. 안쪽으로 해바라기 샤워기, 물튀김 저글하고 샤워 파티션 안쪽으로 시공 잘 되어 있고요. 그리고 거울이 달린 수건 수납장, 선반, 세면대, 변기, 청소건까지 시공 깔끔하게 잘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자, 잘 둘러보셨나요? 집 너무 깔끔하고 또 넓죠? 실입주금은 1,000만 원이면 가능한 대출 굉장히 잘 나오는 집이고요. 금액은 2억 초반에 딱 두 세대만 특가하고 있습니다. 화면에 나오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제가 한 번 더 꼼꼼하게 상담 도와드리고 이 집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또 다음 현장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